그런 거예요. 그데그 광주 5 1 8 운동 그 얘기를 듣고 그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희생됐는데 내가 여기서 이 사람들하고 타협하면 물도 가고 그영향들의 죄를 진거 아니냐 그래 광주의 영향과는죽겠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사람그런할수 없다 우리는 당신은 살려로고는 정치를 못하니까 죽이겠다 그랬어요. 그래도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 이제 남산 육군 현무소 사는데 뭐가 이렇게 발소리 나오면 혹시 나잡고를본거 아닌가 또 그리고 사람이 죽을 때 교수형 다가오면 뭐 목이 어떻게 될까 하고 뭐 목을 만지고 그랬던 그런 일환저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김대중 대통령 말씀 중에 저는 이 말을 처음에 아실때 정말 본심으로 했을까 생각을 했어요. 사람은 무엇이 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 는 이영만은 대통령 되겠다고 이렇게 노력하면서 말해. 무엇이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고. 그럼 우리는 졸졸 따라다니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나이가 쳐있으니까 그만히 보라. 어떻게 사는 방법대로 옳은 길로 살다 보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뭐가 되겠요 이런 진리를 제가 터득하기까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고, 또 내가 우연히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젊은이가 부산 출신이에요. 자기는 태어나서부터 자기 집에서 김대중이는 빨갱이라는 말만 듣고 자랐다. 해요. 근데 김대중에 대해서 접해보고 자고 한일 비밀스러운 일이 있었어요. 자기가 거기서 그 일을 하다 보니까 자기가 평생 존경한 왕이 세종대왕인데 세종대왕 다음으로 국민을 걱정하는 사람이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그걸 털어버리고 자기가 무슨 책을 쓰는데 그말 넣었어요. 네. 그말 넣었어요. 그리고 나한테는 그럽니다. 그 말을 쓰기 위해서 내가 이, 이 책을 썼다고. 그런데 대통령이 주장하는 것은 국민통합. 이 내가 대통령이 되면 내 맘대로 뭐든지 할수 있는 걸로 생각했더니 대통령이 돼도 할수 없는 일이 있다. 그것이 국민통합이다. 그랬어요. 그래 그런 그 얘기들이 그러고. 행동하는 양심인데 이것은 행동하지 않은 양심은 아의 편이다 네. 원래는 그 의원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김 교수님 말씀처럼 겁이 나서 못하면 벽에다 대고라도 소리 지르라는 얘기 그거예요 갑자기 물러나라 얘가 하고 그만하면 가복하니까 못하니까 그렇게 말합그런데예제 네. 미안합니다 살펴을 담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은데 오늘 정말 내가 느낀 게 많아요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